오늘은 Let It Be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네, 비틀즈 노래 제목을 차용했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라, 순리대로 놔두라 하는 그런 뜻이죠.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람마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 기준이 있어요. 이것은 서로의 입장입니다. 또한 이것은 개인의 문제이며 사소한 문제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서로 다른 입장 차이로 인해 가끔은 예기치 못한 아주 끔찍한 결말을 맞이할 때가 있죠. 처음에는 아주 사소한 문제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문제가 커지고 나중에는 그 사소한 문제 때문에 아주 불행한 결말을 맞이합니다. 아주 오래전 군대에 있을 때 들은 이야기입니다. 군대 훈련 기간 중 간식으로 초코파이가 나왔다고 합니다. 문제는 중대장님 두 분께서 초코파이 한 개 놓고 멱살 잡고 싸웠다는 웃지 못할 사연입니다. 한 박스도 아니고 딸랑 한 개 때문에 중대를 지휘하는 지휘관 두 명이 싸웠대요. 여튼 그렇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문제는 교회 안에도 있어요. 교회 안에는 저마다 자신만의 신앙의 기준을 갖고 있죠. 이것은 동네 교회마다 또는 지역 교회마다 그 기준이 각각 다르고 때론 독특하기까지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새벽 예배를 강조하는 교회가 있어요. 그렇다면 새벽 예배를 강조하는 교회에서 그들의 신앙을 판단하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새벽 예배 출석이겠죠. 많이 출석한 사람이 자연스레 큰 믿음의 사람으로 추앙됩니다. 이와 같은 교회에서는 자연스레 새벽 예배 출석 한 번도 안 한 사람은 죄인이고 믿음 없는 사람 취급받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은 의심을 하죠. 과연 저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일까?
과연 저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일까? 또는 만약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어떻게 새벽 예배를 한 번도 안 나올 수가 있지? 라고 판단하며 의심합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성경 공부를 강조하는 교회가 있다고 합시다. 그 교회에서 성도들의 신앙을 측정하는 판단 기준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바로 성경 공부 참석입니다. 새신자 가정, 초급자 가정, 중급자 가정, 또한 리더 가정, 또한 무슨 무슨 가정, 무슨 무슨 가정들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분위기가 팽배한 교회에서는 당연히 그 사람의 신앙 판단 기준은 성경 공부를 가장 많이 그리고 그 누구보다 열심히 한 그 사람이 큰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이것은 기도에도 적용돼요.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은 기도를 상대적으로 적게 하는 사람보다 큰 믿음의 사람으로 취급됩니다. 또한 이것은 성경 통독에도 적용되죠. 성경을 100번 읽은 사람은 성경을 한 번도 안 읽은 사람보다 엄청나게 신령한 사람, 거의 성인들의 반열에까지 들림받습니다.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마음속으로 한번 대답해 보세요. 새벽 예배 많이 나오면 구원받은 사람이고 새벽 예배 안 나오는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일까요? 성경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고 성경 공부를 하나도 안 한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일까요? 또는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고 기도를 한 번도 안 하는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일까요? 성경을 많이 읽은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고 성경을 한 번도 안 읽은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일까요? 아니죠. 절대로 아니죠. 일평생 새벽 예배 한 번도 참석 안 해도, 일평생 성경 공부 한 번도 안 해도, 일평생 기도 한 번도 안 하고, 일평생 성경 한 번 안 읽어도, 심지어 성경 내용 하나도 몰라도 그가 구원받고 성도가 되는 자격에 있어서는 아무런 상관이나 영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 구원에 있어서 이와 같은 판단 기준을 제시한 적이 없기 때문이죠. 단지 새벽 예배를 드리고 성경 공부를 하며 기도하고 성경책 읽는 것은 개인의 경건과 신앙 성숙을 위해서 행하는 거룩한 열심일 뿐 그것이 믿음에 있어서 절대적인 판단 기준이 되거나 개인의 구원에 있어서 절대적인 기준은 되지 못한다 하는 것이죠. 어떤 단체처럼 천국 고사를 치르고 합격해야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은 절대로 절대로 아니란 말이죠. 성경이 제시하는 절대적인 기준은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죠. 성경은 분명히 선명하게 증거하시죠. 하나님이 보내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받는다. 하나님이 보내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받는다 라고 합니다. 달리 말해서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유일하고 절대적인 원인은 바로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개인의 구원에 있어서 성경이 제시하는 절대적인 기준은 단 하나, 예수님에 대한 믿음, 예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아무리 새벽 예배 많이 드려도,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해도, 심지어 기도를 24시간 한다고 해도, 또는 성경을 1만 번 읽는다 해도, 심지어 그가 교회 주일학교, 여름 성경학교, 주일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빠짐없이 참석했다 하더라도 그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그는 구원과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입니다. 또한 성경은 말씀하시죠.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이 구절은 개인의 구원에 있어서 두 가지 요소를 강조합니다. 첫째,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다. 둘째, 구원하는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구원하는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달리 말해서 구원은 나의 노력과 열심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있다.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있다는 것이죠. 또한 성경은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33장 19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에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그렇죠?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푼다. 한마디로 구원은 하나님이 베푸시는 행위로서 긍휼함의 은혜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원이 내가 쟁취하는 것도 아니고 특정한 사람이 베풀어 주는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구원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며 하나님에 의해 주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원의 문제, 영적 생명의 문제는 오직 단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믿는 믿음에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믿는 믿음에 있다. 그러므로 이것 외에 다른 모든 문제는 교회 생활, 신앙생활에 있어서 절대적인 문제, 중요한 문제는 아니다. 이것 외에 다른 모든 문제는 교회 생활, 신앙생활에 있어서 절대적인 문제, 중요한 문제는 아니다 하는 것이죠. 환언하면 그것은 사소한 문제다. 또는 가치 중립적인 문제다 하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런 문제입니다. 사소한 문제, 가치 중립적인 문제입니다. 달리 표현하면 개인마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우선순위 문제, 개인의 신앙에 있어서 경건의 취향 문제입니다. 본문을 다시 한번 볼까요? 로마서 14장 2절 3절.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본문에 의하면 로마 교회 안에는 성도님들 간에 심각한 분쟁이 있었어요. 그 분쟁의 원인은 바로 먹는 문제죠. 한쪽은 자신의 신앙의 자유를 따라 무엇이든지 닥치는 대로 먹을 수 있는 먹방의 강자들이었고, 또 다른 한쪽은 자신의 신앙의 자유를 따라 특정한 것만 먹는 채식주의자였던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 두 진영 모두 신앙의 자유를 따라 그 기준에 의하여 그렇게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은 본문에서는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는 문제라고 명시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본문에 의하면 먹는 문제가 채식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 다음 절에는 날에 관한 문제를 언급하기 때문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본문에서 언급된 문제는 개인이 추구하는 신앙의 가치의 문제입니다. 환원하면 개인 신앙의 취향 문제다. 개인 신앙의 취향 문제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앞에서 언급한 예와 들러서 어떤 사람은 신앙의 가치와 기준을 새벽 예배에 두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신앙의 가치와 기준을 성경 공부에 두는 사람이 있고, 또한 어떤 사람은 기도에, 어떤 사람은 성경 읽기에 그 가치와 기준을 둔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달리 말해서 본문에 등장하는 문제는 구원의 문제, 또한 기독교 진리의 문제와는 전혀 전혀 상관없는 개인 경건의 취향 문제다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새벽 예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생각대로 열심히 새벽 예배를 잘 드리면 되고, 나는 주일날 설교 듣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서 따로 성경 공부 안 해도 된다고 생각되면 열심히 주일 예배만 잘 드리면 되는 것이죠. 또한 내가 생각하는 기도는 식사 기도면 너무나 너무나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되면 식사 기도만으로도 충분한 것이죠. 따라서 내가 정한 신앙의 경건의 기준을 잣대로 남을 판단하거나 그 기준으로 남을 비판하면 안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사실을 지적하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의 문제, 기독교 진리의 문제가 아니라면 나의 경건의 신앙의 기준을 잣대로 타인을 판단하거나 혹은 나의 신앙의 기준을 타인에게 강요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마다 각자 다른 믿음의 분량을 주셨고 그 자신은 그 믿음의 분량에 따라 교회 안에서 믿음 생활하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로마서 12장 3절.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그렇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본문에 의하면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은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에 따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주님의 몸된 교회는 하나님께서 주신 다양한 믿음의 분량을 따라 믿음의 다양한 모습들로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모든 모습을 있는 그대로 수납합니다. 그것을 서로서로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와 같은 다양함을 주장하시고 의도하시고 인도하신 분께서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이죠. 요점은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이와 같은 이유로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은 명령을 합니다. 로마서 14장 3절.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께서 그를 받으셨음이니라. 본문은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다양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다양한 모습들이 존재하므로 서로 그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 싸우지 말라 하는 사도 바울의 말씀입니다. 특히 이 구절에서 두 단어를 주목해 보셔요. 업신과 비판, 업신과 비판입니다. 로마교회 성도들은 교회 안에서 서로 다른 신앙의 모습 때문에 서로에 대하여 어떻게 싸웠는가 하면요. 한쪽은 상대방을 업신여겼고 또 다른 한쪽은 상대방을 비판했습니다. 먼저 업신에 해당하는 헬라어부터 살펴봅시다. 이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엑수데네오입니다. 이 단어의 원어적인 뜻은 멸시하다, 얕잡아보다는 의미로 현대적 의미로 의역하면 이런 말이 되죠. 그냥 무시하다, 그냥 무시하다 그런 뜻입니다. 또한 비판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크리네토입니다. 이 단어는 재판하다, 비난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지만 본문에서는 남을 판단하며 비난하다라는 뜻으로 쓰여졌어요. 환언하면 로마 교회 안에는 성도 간에 심각한 분쟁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자신의 경건의 신앙 기준과 다른 상대방을 향하여 한쪽은 그들을 무시로 일관했고 그리고 또 다른 한쪽은 그들을 판단하며 비난했다는 것이죠. 이와 같은 로마 교회의 분쟁의 모습, 비단 사도 바울 시대에만 존재했을까요? 아닙니다. 오늘날 지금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와 같은 문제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개인의 신앙 기준을 갖고 나와 다른 신앙의 기준을 갖고 있는 상대방을 향하여 판단하고 헐뜯으며 비난합니다. 나와 조금이라도 다르면 그는 사탄의 하수인이며 아직 구원받지 못한 죄인인 것이죠. 이것이 교회의 문제입니다. 이와 같은 문제에서 중요한 요점은 그것은 우리의 구원과는 전혀, 전혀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기독교 핵심 가치와는 전혀, 전혀 상관없다는 것이죠. 개인의 구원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예수를 믿는 믿음의 유무이며 기독교 핵심 가치는 하나님의 영광과 그 나라에 있습니다. 그 외에 그 모든 문제는 그리 중요하지 않은 문제, 가치 중립적인 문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개인의 경건의 취향 문제, 선호도 문제입니다. 한마디로 아주 아주 사소한 문제들이다. 아주 아주 사소한 문제들이다. 단언하면 그것은 구원과 전혀 상관없고 그것은 기독교 핵심 진리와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것은 부차적인 문제다 하는 그런 뜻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우리는 우리의 구원에 있어 그리 중요하지 않는 사소한 문제, 기독교 진리에 있어서 그리 중요하지 않은 소소한 문제를 갖고 서로 아웅다웅하며 싸우지 맙시다. 한마디로 사소한 일에 목숨 걸지 말자. 사소한 일에 목숨 걸지 말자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세상의 교회도 영적으로는 이미 완전한 구원을 받았지만 육체적으로는 아직 완전한 구원을 받은 교회가 아니에요. 사정이 이와 같기에 이 세상의 교회는 육체적으로 불완전함으로 인해 여전히 그 불완전함과 싸우는 전투적인 교회입니다. 이와 같은 모습으로 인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는 완전하지만 그 교회를 구성하는 주님의 지체들이 여전히 불완전하기에 교회 안에는 크고 작은 문제들이 늘 상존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사역하시던 교회 안에도 있었고, 이것은 성령 충만했던 사도들이 목회했던 교회 안에서도 있었고, 이것은 종교개혁 시대, 청교도 시대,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또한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교회 안에는 늘 크고 작은 문제들은 사라지지 않고 항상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우리는 그 문제가 구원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그 문제가 기독교 본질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그냥 내버려 둡시다. 그냥 냅둬라. 그냥 놔둬라. 그런 말씀입니다.